안녕하세요 여러분, 109모빌리티 김로빈 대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 언박싱이나 제품 소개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자, 저희 109 모빌리티가 3월달 안에 매장을 한 2개 정도 더 오픈할 예정이에요. 거기가 어디냐? 109 모빌리티 김포점, 그리고 109 모빌리티 평택점 and 킥플. 자, 이렇게 매장 두 곳을 오픈하는 기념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초대박 혜택을 하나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제 그리고 또 조만간 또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는 그런 푸르른 봄이 올 텐데, 그런 봄이 오면 또 저희가 막 나들이도 가고 싶고 나가고 싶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전동 모빌리티, 뭐 전기 자전거, 뭐 전동 스쿠터, 뭐 전동 킥보드까지 다 아우르는 이 전동 모빌리티에 입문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, 혹은 이미 타고 있지만 제품을 변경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저희가 전동 모빌리티 활성화 캠페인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기간은 2월 15일부터 이달 말까지 진행할 예정이고요. 그 기간 안에는 저희가 정말 어마어마한 초대박 혜택을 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매장으로 찾아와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전동 모빌리티 활성화 캠페인에 함께하는 매장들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보시면은 쪼르륵 나와요. 거기서 확인하신 다음에 그 매장에 가깝다 방문하셔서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안 하셨어요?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, 좋댓구알! 요번 기회에 놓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시면은 25년형 새로운 제품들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2025년 신제품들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막 눈독 들이던 막 찾고 있던 그런 제품들까지도 다 해당이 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 빠르게 매장 방문하셔서 한번 이 기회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